안녕하십니까, 지응입니다. 에, 오늘부터 어, 이제 반야심경 그 짧은 경전입니다만은 아주 심오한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, 이 반야심경을 오늘부터 이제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문제는 닥쳐오고 그것을 바르게 판단해서 그것을 다시 해결하고, 또 다른 문제가 오면 또 다시 그것을 어떻게 하면 해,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? 여러 가지 생각을 해가지고 또 해결하고, 안 되면 고통스럽고 되면 기쁘고, 이런 삶의 연속적, 그러니까 계속 어떤 문제를 봉착하고 다시 해결하고, 못하면은 그냥 고통스럽게 또 해결되고 안 되는 것도 있고, 그래서 그게 문제가 눈앞에 딱 나타났다 하면 그 순간 우리는 그냥 고통이라 이거예요. 해결이 안 되면, 해결이 되면 즐거움과 행복함 같이 느낄 수 있고. 그런데 이게 문제를 딱 나타나면 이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나 하는 생각이 안 난다 이거죠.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는 생각이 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지혜다. 어떠한 문제든지 내 앞에 딱 나타나면 지혜만 있으면 다 해결이 되더라 이거예요. 그래서 아, 지혜를 얻으면 되는구나. 그러면 이 지혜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느냐? 이게 이제 인류사의 큰 숙제로 남아있어. 그래서 깨달음을 얻었다, 또 소위 각자다, 어, 부처다, 이런 사람들은 어떤 문제든지 간에 앞에 탁 나타나면은 음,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. 그리고 깨달음을 얻으면, 각자가 되면 그런 능력이 생긴다. 그러니까 하나 걸림이 없다 이거예요, 사는데. 그래서 이, 이 과연 지혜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면 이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하고 보니까 이 각자들이 누구나 다 참선을 해서 삼매에 들어가면 그런 능력이 생긴다 하는 것을 알았다.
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고 사십구 년을 설법을 했는데 이 반야심경의 내용만 가지고 이십일 년을 했다 이거예요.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반야심경의 내용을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알아들었다는 거지. 못 알아들었으면 안 했겠지. 그러니까 이 반야심경이 대단히 기가 막힌 진리를 가르치는 경이 된다 이거. 그래서 불교는 실천이다. 네, 행동이 같이 따라줄 때 제대로 불교를 수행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. 이론적으로 알고 머릿속으로 배워서 알고는 있는데 행동이 안 된다. 그러면 그건 반밖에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정한 불교인이라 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우리가 존재의 실상을 올바르게 이해하게 하는 이론이다. 근데 그럼 과연 우리가 지금 존재의 실상을 올바르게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느냐? 못한다 이거예요. 겉으로만 안이비 설신에 의해서 보여지는 또 느껴지는 것만으로만 보고 느끼는 거지 그 근본 존재의 실상은 그게 아니더라 이거예요. 깨달은 상태로 보니까, 깨달음을 얻고 보니까 아, 이 중생들이 지금 모든 존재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지금 쏟고 있더라 이거예요. 그래서 고통이더라 이거지. 근데 일반 중생들은 지금 다 보고 듣고 맛보고 안이비설신의 이 제육식으로만 보는 것이 전부 다인 줄 알지 진짜를 모른다 이거예요. 그 존재의 실상을 모른다 이거예요. 이게 왜냐하면 존재의 실상을 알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컵 속에 물이 들어있는데 이 물이 지금 이 밖으로 안 나와.
그렇다면은 이게 과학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물 분자가 컵을 만들고 있는 이 컵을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컵 분자보다 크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. 물이 안 나온다 이거예요. 근데 이 컵이 깨져가지고 금이 가는 순간 이 분자와 분자 사이가 이 벌어지기 때문에 샌다 이거예요. 근데 금이 가도 그거보다 더 큰 물체가 들어가면 또 안 새지. 그렇다면은 과연 우리 육안으로 볼 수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 이런 것들은 이 분자의 세계는 도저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모르고 무슨 작용을 하는지도 모른다 이거예요. 각자가 되면, 깨달음을 얻으면 그게 세밀히 다 알아진다. 수행을 하다 보면 혜안이 어디, 어디까지 열리느냐? 불가사의하지. 중생의 입장으로서 불가사의한데 수행을 하다 보면 집중이 되는 정도에 따라서 공간에 있는 이 먼지의 분자가 사과덩이만큼 크게 보인다 이거예요. 그게 바로 존재의 실, 실상을 가장 가깝게 보는 거예요. 그게. 그런 게 존재의 실상을 바로 보면은 분자 원자의 세계를 넘어서 그 이상의 세계를 다 볼 수 있다, 들여다볼 수 있다 이거예요. 보는 것만으로도. 듣는 그럼 소리는 어떨까? 여기서 우리가 뭐 한 일 킬로미터만 떨어져도 못 듣잖아, 우리 귀는. 들리나 혹시? 일 킬로미터 떨어지면 사람 도란도란 하는 소리가 들리겠어? 열차 빵 하고 서는 소리야 뭐 삼 킬로미터도 들리겠지 거기야. 근데 우리가 지금 보통 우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를 한 일 킬로미터 떨어지는 곳에서 하는 사람 소리를 들을 수 있느냐, 이거 못 듣잖아. 그럼 그것은 뭐야? 존재의 실상을 지금 못 본다는 얘기죠. 서울이든 미국이든, 응? 저 달나라 가서 얘기를 하든 간에 우리가 존재의 실상을 꿰뚫어 버리면 다 들려. 들리는 것도 보이는 것도 다 보이고. 그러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.
비교해서 얘기하자면 지금 우리가 존재의 실상을 꿰뚫어 볼 수 있느냐 못 보느냐 이 차이인데, 그러니까 그런 걸로 비교를 해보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일반 중생들의 삶이라는 것은 존재의 실상은 근처도 못 간다. 그래서 고통스럽다. 힘들고. 왜? 모르니까 전혀. 그래서 문제를 해결 못한다. 가장 겉에 드러나는 표면적인 문제만 해결하는 거예요. 안에서 이런 작용 하나도 모르고.